한국 드라마 중 드물게 시즌2를 맞이한 비밀의 숲. 하지만 재미와는 별개로 12화가 될 때까지 서동재의 납치범이 누구인지 윤곽조차 그리지 못하게 하는 극악의 추리 난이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 3부로 기획된 뇌피셜 영상은 지난 편에서 박강수 사건의 전말과 이를 덮은 우태하 최빛의 동기 등을 다루고 이 큰 그림에 통영 사건과 세곡지구대 사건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건의 전말을 정리한 뒤에도 여전히 서동재 납치라고 하는 제1의 관심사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유튜브를 뒤져봐도 속 시원한 답변을 찾지 못했기에 뇌피셜로 지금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그 질문, 과연 누가 서동재를 납치했는지, 그리고 그는 살아있는가를 다뤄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뇌피셜은 뇌피셜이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시점 미드 시점 출발하겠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충분히 다루었던 부분이지만 서동재 납치 사건은 단순 범죄가 아닙니다. 서동재를 납치할 제대로 된 동기를 가진 사람이 없을 뿐더러 동기가 있었다고 해도 이를 실행에 옮길 수단을 가진 사람은 더욱 없었기 때문입니다. 서동재가 수사하고 있었던 세 개의 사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곡지구대 사건, 동두천 서장 사건, 박강수 사건. 이중 사실상 세곡지구대 사건과 동두천 서장 사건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사건이라고 보기 힘듭니다. 우태하는 박강수 사건은 자신과 최빛을 보호하기 위해 서동재가 손을 못 대게 했었고, 최빛과 승진을 놓고 당시 경쟁관계에 있던 동두천 서장을 굳이 자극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 세곡지구대 건만 서동재에게 넘겼습니다. 먼저 세곡지구대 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입니다. 12화에서 송형사의 유서가 공개됨으로써 사실상 해당 사건은 자살로 종결된 상태입니다. 송형사가 자살이라고 한다면 사실 지구대원 모두 굳이 서검사를 납치할 동기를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박강수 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입니다. 이현재, 박상무, 우태하, 그리고 최빛. 이현재는 박강수 사건과 직접 연관되어 있다고 보기엔 너무 아는 것이 없습니다. 박상무는 아마도 실질적으로 박강수의 시신을 처리한 장본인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태하, 최빛은 한주와의 연관성을 안 뒤 수사가 빨리 종결되도록 묻었습니다. 이들 모두는 서동재 검사가 사라지게 할 수 있는 충분한 수단과 힘을 가진 인물들이지만 애써 덮은 사건을 그를 납치함으로써 재조명되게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서동재 검사가 그들의 말을 안 들었다면 모를까 표면적으로 그 누구보다 출세를 위해 우태하와 한조의 말을 잘 들었던 그를 회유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 통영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입니다. 통영사건의 피해자 유족들과 참고인에게 연락하여 혹시라도 경찰에서 검찰에 대해 나쁜 말을 하도록 유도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했던 서동재. 그런 서동재가 밉고 싫어서 욱하는 마음에 그를 납치했을까요? 아니, 대한민국 검사를 납치할 용기가 있었다면 그를 납치하는 것보다 실제로 통제선을 뽑은 커플을 찾아서 처리하는 것이 훨씬 낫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가 밉다라고 한들 아픈 상처를 들춰내는 동재보다는 상처를 입힌 장본인에게 위해를 가하는 것이 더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갓 대학생이 된 어린 학생도 피해자의 힘없는 부모도 서동재를 납치할 이유가 없는 것을 떠나서 실체를 납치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고 나면 서동재가 수사했던 청소년 범죄가 남아있습니다. 당시 그는 왕따 사건을 조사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관련된 어린 청소년이 그를 납치했다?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받지 않을 거란 마음가짐과 젊음의 혈기로 욱해서 서동재를 공격할 수 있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어린 학생이 어떻게 서동재를 옮길 수 있었을까요? 물론 범행 현장에 차가 대충 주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서툰 운전 실력이 통영 대학생이나 청소년의 소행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주차는 둘째치고 서동재의 몸을 운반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바로 근처 집에 살지 않고서야 결국 그의 몸을 운반하려면 자동차 안에 넣어야만 하는데 운전 실력이 서툰 통영 대학생이나 또는 어린 청소년이 그의 몸을 차에 싣고 운전을 해서 또다시 이동을 했다? 물론 통영 사건의 참고인 대학생이 피해자의 부모와 함께 일을 저질렀다거나 혹은 청소년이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날랐을 것이다. 이런 억지스러운 내용을 갖다 붙일 수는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통영 사건 인원들은 그럴 동기가 없고 청소년의 경우 욱해서 저지른 우발 범죄에 아이들이 갑자기 어디서 차를 구해오던가 아니면 티나게 아이들 여럿이 정장 입고 머리 피를 흘리는 어른을 동네방네 들고 다니는 걸 목격자 없이 해냈을 리 없습니다. 이렇게 바캉스 사건과 한조, 그리고 검경, 세곡지구대, 통영사건, 청소년 사건, 이 모든 것에 연관된 사람들을 제거하고 나면 남는 사람은 단 두 명밖에 없습니다. 바로 서동재의 와이프와 서동재 후배 검사 정민아입니다. 과연 서동재의 와이프가 여자 혼자의 몸으로 서동재를 공격하고 운반할 수 있었을까요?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해낼 수 있는가 여부를 떠나서 동기가 무엇일까요? 서동재가 정민아 검사랑 바람을 피워서? 겨우 그것만 가지고 계획 범행을 저지르기에는 무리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정민아 검사가 남습니다. 정민아 검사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서동재 검사 밑에 있었다는 것과 그와 상당히 친해 보였다는 것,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이미 12화가 끝났는데 아직까지도 그녀에 대해서 아는 것이 이렇게 없습니다. 그래놓고 13화에 갑자기 정민아에 대한 스페셜 내용이 나오고 알고 보니까 사실 다 그녀가 한 것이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과연 그러면 그걸 누가 납득할까요? 비밀의숲 작가가 그렇게 허술하게 내용을 썼을 리 없습니다. 비밀의 숲에 등장하는 용의자 모두가 목록에서 제거된 상황. 애당초 우리는 이 문제에 잘못된 방법으로 접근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몇 주 전에 올린 뇌피셜 영상에서도 이미 서동재 검사의 납치가 누군가의 단독 범행이 아닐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동일하게 용의자들을 하나씩 검증했었고 결국 지금과 동일하게 단순 단독 범행으로 몰고 가기에는 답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당시에는 제시된 증거가 미흡했기 때문에 막연하게 시즌1과 동일하게 더 큰 그림과 공범이 존재하지 않으면 답이 나오지 않는다고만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12화가 된 지금 좀 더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동재 사건의 진척사항입니다. 서동재 납치, 경찰이 서동재 와이프 영상을 제작하여 배포, 범인이 댓글을 보고 욱함, 범인이 서동재 피 묻은 넥타이와 메시지가 담긴 사진을 보냄, 가짜 목격자가 백 팀장을 지목, 목격자의 진술이 거짓인 것으로 판가름됨. 지금까지 우리는 한 명의 범인이 위 모든 것을 다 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즉, 범인이 동재도 납치하고 영상 댓글 보면서 부들부들하고 또 넥타이 사진도 보내고 그랬다는 거죠. 하지만 과연 그랬을까요? 12화에서 고라니 마냥 배추잎을 뜯으며 막걸리를 한잔했던 황시목, 그리고 한여진 사이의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범인이 보낸 건 맞을까요? 두 가지 질문이잖아요. 한 번에 물어봤지만 가짜 목격자처럼 그것도 의미 없는 가짜 범인인가? 아니면 경찰 시가 찍혔으니 우연이거나 의도이거나 안 하는 게 이렇게 없는 거 보면 완전 다른 쪽인가? 이 대화와 가짜 목격자의 존재를 통해 하나의 가능성을 제기해 보겠습니다. 모방범은 모방하여 다른 범죄를 추가로 저지른 사람을 가리키기 때문에 사실 진범 외의 두 명은 모방범이 아닙니다. 하지만 편의상 그리 표기하겠습니다. 일단 서동재를 납치한 진범은 영상 마지막에 다루도록 하고 모방범 1과 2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동재 와이프의 감정에 호소하는 영상에 달린 범인에 대한 악플을 보고 부들부들 떤 이 사람. 아주 작고 여린 손을 갖고 있습니다. 댓글로 양심을 저버린 너 같은 것 때문에 까지를 적고 지웁니다. 이 댓글을 보고 서동재의 아들일 것이라는 근거 없는 추측이 난무했지만 갑자기 13화에 서동재 아들이 진범으로 등장해서 드라마가 망작이 되어버릴 일은 없기 때문에 여자 같은 손으로 미뤄볼 때 정민아나 아니면 청소년 이 둘 중 하나일 듯합니다. 악플에 욱했던 것과 추적당할 수도 있는 댓글을 남기려 했다는 멍청함과 이 모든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정민아는 아닐 것 같고 청소년이나 아니면 혹시라도 통영사건 참고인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만 놓고 비교해보면 아마도 청소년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손의 주인이 서동재를 납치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단지 드라마에서 좀 수상하게 등장했다는 것 빼고는 서동재의 납치와 연관지을 그 어떠한 연결고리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경찰에 서동재의 피 묻은 넥타이를 보낸 모방범 2는 더 수상합니다. 일단 손가락이나 귀가 아니라 단지 피 묻은 넥타이의 사진을 보냈다는 것이 수상하다는 건 이미 극중 황시목의 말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는 경찰의 시계가 비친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덕분에 수사는 혼선을 빚고 경찰이 검찰을 납치했을 거란 소문이 퍼지면서 세곡지구대 전원이 용의자를 몰림과 동시에 경찰은 상당한 곤란함을 겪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범인은 굳이 왜 경찰 시계를 차고 넥타이 사진을 찍었을까요? 진짜로 경찰 납치와 같은 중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범인이라면 상식적으로 두려움에 부들부들 떨면서 자신의 신분을 노출시킬 수 있는 그 어떠한 것도 몸에 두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보란 듯이 경찰 시계 드러나게 사진을 찍었다? 그리고 대놓고 시계 사진을 찍는 것도 힘든데 어딘가에 반사가 된 시계가 사진에 은근히 보이게끔 찍었다? 이건 우연히 연출하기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11화와 12화에서 가짜 목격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제보하면 받을 수 있는 돈 1,000만 원 때문에 그런 일을 벌였다는 한 대 때려주고 싶은 발언을 하지만 뭔가 이상하다고 여긴 황시목은 김하현 실무관에게 그의 과거 범죄를 담당했던 관할 검찰이 어딘지 묻습니다. 여기서 2016년 북부지검, 2017년 성남지검 형사 2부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황시목도 목격자가 과거에 전과 때문에 알게 된 누군가에게 사주를 받아 일부러 경찰을 범인으로 지목했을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사권 조정협의 때문에 경찰이 검찰을 납치했다는 것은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우태하가 수상한 행동을 합니다. 목격자가 용의자를 경찰을 지목하자마자 기자에게 연락하여 이 정보를 흘린 것입니다. 과거 8화에 최빛과의 밀담을 가진 뒤 세곡 지구대원들과 서동재 검사 납치 사건의 연관성에 대해 기자들에게 알린 장본인도 아마 우태하였겠죠. 박강수 사건을 함께 덮은 최빛은 그와 한편이지만 자신의 커리어가 달린 검경 수사권 조정에 있어서 경찰은 철저히 그의 적입니다. 악작 같은 그가 일부러 경찰의 시계에 담긴 넥타이 사진을 보내게끔 조작한 것이라면, 사건 현장을 사전 답사하여 목격자까지 조작하는 그라면 겨우 사진을 조작하는 건 큰일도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세곡지구대 송형사가 자살로 밝혀져 경찰 중에는 아무도 서동재 납치 사건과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없어진 지금, 경찰 시계가 찍힌 그 사진을 통해 유일하게 득을 본 사람, 우태하를 의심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연결고리가 없는 여러 일들을 억지로 하나로 묶는 것보다 서동재 실제 납치범과 예쁜 손을 보여준 악플러, 그리고 넥타이 사진을 보낸 설거지맨, 이들 모두가 서로 다른 이권을 가진 타인이라고 생각한다면 모든 퍼즐 조각들이 아주 잘 들어맞습니다. 1부를 통해 서동재가 연관된 박강수 사건, 세곡지구대 사건, 그리고 통영 사건을 정리했으며 2부를 통해 용의선상에 오른 모든 인물들을 제거한 뒤 서동재 납치가 단순한 단독 범행이 아니라 여러 명이 연관된 복합 범죄임을 다뤘습니다. 이제 서동재를 납치한 진범을 밝히는 일만 남았습니다. 동크나이트 라이즈 곧장 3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 3부작 뇌피셜 동크나이트 라이즈의 결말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 영상 알림벨도 꼭 눌러주세요. 전전 미드 시점 라이언킴이었습니다.